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하심으로 삼월 십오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주 음성 외에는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 오십 절부터 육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자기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전부터 동양에서는 결혼을 일륜지 대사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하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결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서양에서는 바다에 나갈 때는 한 번 기도하고 전쟁에 나갈 때는 두 번 기도하고 결혼할 때는 세 번 기도한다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 결혼의 중요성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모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결혼은 하나님이 디자인하시고 세우신 것이기 때문이죠. 결혼이라고 하는 그 제도 자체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연합하여서 각각의 결혼을 통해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디자인하신 또 하나의 복된 가정의, 어, 과정이 세워지는 과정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계십니다. 무엇보다도 이 복된 가정은 그저 개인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 가운데 아주 중요한 과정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백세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셨던 아들, 어, 이 이삭, 이 이삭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지난 며칠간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이 짝을 만나기까지의 과정을 우리가 함께 돌아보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사실 이민자의 생활을 하면서 뭐 여러 가지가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어, 배우자를 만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알고 보면 아브라함도 사실 이민자의 생활을 했습니다. 자기가 편안하게 살던 땅을 떠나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 삶을 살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백세에 낳은 아들, 자신의 목숨과 같은 아들 이 이삭이 배우자를 만나는 일에 있어서는 그저 동족을 선호해서가 아니라 죄악이 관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이 가나안 땅에서 이삭의 짝을 구할 수가 없었고요. 또 동시에 약속으로 주신 땅, 이 가나안을 지켜야 했기 때문에 결혼 당사자인 이 아들 이삭이 아닌 이 아브라함의 종을 본토로 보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늙어서 장거리 여행을 하는 것이 어려웠고요. 이삭은 약속의 땅을 지켜야 했기에 내릴 수밖에 없었던 불가피한 결정이었습니다. 이런 무모해 보이는 일을 명하는 아브라함이나 이 명령을 그대로 받아서 준행하는 다이, 아, 아브라함의 종 다메섹 엘리에셀이나 또 자기의 배우자를 아버지의 종의 선택에 맡겨버리는 아들 이삭이나 모두 현실 감각은 떨어져 보입니다. 하지만 그 결정은 하나님의 약속의 근거로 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이런 주인의 뜻을 알고 이삭의 짝을 찾아서 장거리 여행을 떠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삭의 아내감을 찾게 됩니다. 참 놀라운 거는요, 이 종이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삭의 짝 리브가를 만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이 여인 리브가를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 돌아가서 이삭과 결혼을 시키고자 합니다. 하지만 상식적으로 볼 때 가족들 입장에서는요, 그 머나먼 타지로 리브가를 보낸다는 것이 마음이 쉬웠을까요? 리브가는 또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리브가와 그의 오빠 라반과 그의 아버지 브두엘, 그들의 마음을 이미 감동하셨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리브가의 오라비와 리브가의 아버지 브두엘, 그들은 아브라함의 종의 이야기를 듣고 이런 반응을 했죠. 오십 절 말씀에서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일이라고 그들의 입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는, 자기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장면을 봤던 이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은 어땠을까요? 한 번도 만나보지 않은 이삭, 이삭이라고 하는 청년에게 자신의 딸, 자신의 누이 동생을 보내는데 아무런 의심이 없이 보내면서 그 보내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누구보다도 분명하게 안 사람이 다메섹 엘리에셀, 바로 아브라함의 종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이 종의 반응은요, 오십이 절과 오십삼 절에서 우리는 분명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그의 말을 듣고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라반과 브두엘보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의 경배를 드리고 있는 이 아브라함의 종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이 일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나타난 반응인 것이죠. 다음으로 주인공 바로 리브가의 반응은 더 놀랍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일이라 하더라도 본인이 싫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즉 부모와 가족들이 하나님의 뜻임을 분명하게 받아들이고 결혼을 허락한다 할지라도 본인이 싫다고 하면 더 이상 방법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임을 라반은 알았지만 그래도 그 결정은 당사자인 리브가에게 내리게 하고 있습니다. 오십팔 절입니다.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리브가의 의사를 묻는 가족 앞에 리브가 역시 믿음의 놀라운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평생 자신과 함께 살아야 되는 배우자인데 얼굴도 모르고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는데 가족이 믿음으로 고백한 그 고백 위에 자신 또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온전히 고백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너무나 많은 조건과 또 나에게 맞는 혹은 나보다 더 좋은 스펙을 가지고 그 상황들을 주시하고 따져보면서 유익이 있는지 없는지 모든 것들을 재면서 배우자를 만나려고 하는 그런 모습 속에 살아가는 오늘날의 시대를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렇게 일일이 잘 따져서 만나는데 잘 사는 경우들을 많이 보기가 어렵죠. 결과가 참 처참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 기준이 수도 없이 변하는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변함이 없으시며 진리 되신 주님께 기준이 있을 때 주님은 모든 길을 가장 완전하게 인도하시죠. 분명히 시편 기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 되시고 내 길이 내 길의 빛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가족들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아브라함의 종, 그리고 리브가와 이 여자의 종들을, 종들의 일행을 가장 먼저 맞이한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이삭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삭은 어떻게 하다가 자신의 아내들 리브가를 가장 먼저 만날 수 있었습니까? 육십삼 절에서 우리가 분명히 확인할 수 있죠. 이삭이 저물 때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여러분, 이삭은 철저하게 아버지의 믿음을 현장에서 경험했던 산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을 향해 아버지가 칼을 내리, 내리꽂는 그 순간에도 조금도 저항하지 않고 그대로 있을 정도로 아버지를 신뢰하고 순종했던 사람이 이삭이었죠. 어떻게 그렇게 신뢰할 수 있을까요? 자기를 죽이는데도 가만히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 신뢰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서 비롯되었기에 그의 믿음은 늘 하나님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은 때가 될 때 묵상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나가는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묵상하고 하나님을 구하던 이 이삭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아내를 첫 번째로 만나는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정말 답답하고 막막할 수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고 묵상하였더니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 이 일이 성취되는 것을 이삭은 똑똑하게 목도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삭이 아내로 삼을 이 리브가를 만나는 과정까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 등장하는 이들의 태도는 모두가 한결같이 하나님의 약속에 합당하게 행하고 하나님의 행하신 이름을 분명하게 믿고 때로는 비상식적으로 보이는 일에도 철저하게 따르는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늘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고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알기를 원하고 주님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 뜻을 따를 때 발생할 모든 무리수들, 위험에 대해서 우리는 계산하면서 쉽게 타협하지 않습니까? 연약한 우리들의 민낯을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과 함께 약속을 받은 자녀들이고 약속을 받은 그 자녀들답게 세상에 속한 시민이 아닌 하늘의 시민권자를 가-, 시민권을 가진 자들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어떤 것보다도 말씀을 그 상위에 둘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과 엘리에셀과 그리고 이삭, 브두엘, 라반, 리브가가 현실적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고 또 해결할 수 없는 그 일들 앞에서도 하나님께로부터 주신 그 약속, 그리고 시작된 일이라고 그들이 믿음의 눈을 들어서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누릴 수 있었다는 사실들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도 우리의 현실이 어떠하든지 내 뜻과 맞든지 내 뜻과 전혀 상관이 없이 지나가 흘러가든지 우리를 향한 온전하신 하나님의 약속, 변함없이 신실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간섭하시는 그분의 인도하심 앞에 우리가 믿음의 눈을 뜨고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며 잠잠히 침묵으로 기도하는 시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을 불러주셨듯이 우리를 불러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인쳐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죄악이 관영하고 별 소망이 없어 보이는 이 세상 속에 살지만 이 가운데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역사는 이어지고 있고 우리를 향한 멈추지 않는 그 사랑의 손길이 있음을 우리 믿음의 눈을 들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통하여 오늘 우리의 믿음의 자리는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살아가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 앞에 우리는 현실의 문제들을 생각하면서 믿음의 고백보다는 불안한 마음, 걱정된 마음, 그래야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생각들을 동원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하지만 오늘 말씀 속에서 일륜지 대사라고 하는 그 결혼의 문제 앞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모두가 한 마음으로 고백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들을 온전함으로 받아 누리는 복된 믿음의 선배들의 발걸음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또한 현실, 현실 속에서 이해할 수도 없고 또 해결할 수도 없는 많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허락하신 그 약속, 지금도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그 믿음을 통하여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을 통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크고 비밀한 일들을 우리 눈으로 보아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의 예배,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앞에 펼쳐질, 펼쳐질 일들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매 순간순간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안을 뜨게 하여 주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밝히 알고 깨닫는 분별력을 주시고 그 말씀 가운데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며 나가는 복된 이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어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의 모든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시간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